안녕하십니까. 케이비원 서울지사 엔진팀의 이석건 대리입니다. 지금부터 미니관리기 모델 MZ2090RSX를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이드 조립 시 턱이 짧은 쪽을 엔진 쪽으로 하여금 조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액세서리에서 가장 두꺼운 17mm 볼트와 너트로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조립을 하신 후 17mm 스패너로 꽉 조여주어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엔진을 뒤쪽으로 하여 엔진 지지대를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핀의 홈이 위쪽으로 하여 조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무리는 클립으로 체결하시면 조립이 끝이 납니다. 핸들 조립 시 핸들 받침, 홈이 나 있는 부분을 엔진 쪽으로 하여 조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와샤도 홈이 나 있는 부분이 아래로 하여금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엔진 전면부에 바퀴를 먼저 조립하신 후 안쪽에 스프링을 조립하시고 와샤로 스프링을 밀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핀을 구멍에 끼우신 후 핀을 구부려 빠지지 않도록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4개의 블레이드로 사용을 하셔도 되지만 추가로 블레이드를 조립하실 때 조립 방법입니다. 볼트는 스패너로 항상 꽉 조여주시어 마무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액세서리에 들어있는 너트와 볼트를 블레이드 커버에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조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